네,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공채를 파헤치고 뜯어보는 공채 완전 정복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또 연말을 맞으셔서 아주 특별한 주제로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이천십일 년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인데, 일단은 작년부터 이제 기업들이 이제 서류 전형이나 서류 전형에서 이제 스펙 중심의 평가에서 벗어나서 자기소개서 중심으로 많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러다 보니까 과거의 성장 과정, 성격 소개, 학창 시절 등의 평범한 자기소개서 항목에서 벗어나가지고 각 회사별로 필요한 역량과 인재상을 검증하기 위해서 조금 더 다양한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실제 이제 이천십일 년에 좀 자주 등장한 조금 특이한 질문들 을 뽑아서 오늘은 이 특이한 질문, 별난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이 별난 자기소개서, 아, 오늘 상당히 재밌는 시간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득 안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네.
그렇다면 이 기업들이 별난 질문을 자기소개서에 포함시킨 이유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제 요즘에 대부분의 기업들이 경험 위주의 자기소개서 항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네.
이것은 이제 본인의 추상적인 논리가 아니고 구체적인 경험과 논리를 통해서 지원자의 역량과 실무 능력을 검증하려고 하는데, 이 별난 질문은 오히려 이제, 어, 흔히 지원자들이 할 수 있는 교과서적인 답변, 뻔한 논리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고 지원자만의 독특한 논리, 그 다음에 창의적인 답변을 좀 듣고자 하는 목적이 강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성장 배경 뭐 이런 거 많이 썼는데 이제 그런 거보다는 좀 특이하게 이제 써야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음. 네네네.
좀 다르게 차별화돼서.
이제 노멀한 건 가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이제 다 필요 없다 이건데요.
네. 음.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살펴볼 별난 자기소개서 항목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코롱 그룹에서를 하나 선택했는데요. 코롱 그룹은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조차도 이제 여러 세트를 나누고 지원자가 각 세트에 하나의 질문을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네.
어, 이 중에서도 이제 지원자가 자신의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하고 그 금액과 이유를 기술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다른 질문보다 좀 황당한 질문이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오히려 선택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네. 음.
네.
네.
오히려 이 많은 사람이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질문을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차, 차별성을 좀 보-, 돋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네요. 음, 남들이 또 안 할 때 또 해야죠.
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직접 답변을 한번 해봐도 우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어, 자기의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하라. 어, 자기소개서 항목을 받았다면 여기 계신 우리 패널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지 궁금합니다.
어. 왠지 소장님은 정답을 하실 것 같으니까 나중에, 예, 여쭤보죠.
먼저, 음, 김민경 팀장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예, 김미경 팀장님.
네, 팀장님, 어, 자기의 어떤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하라. 얼마?
예, 우선은, 우선은 좀 당황스럽습니다.
나의 금액은?
네.
어, 보통 저 같으면 선택하라는 질문은 선택을 안 하겠지만 이렇게
네.
네.
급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는 우선 어, 세 달 동안은 받지 않겠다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 돈을요?
<laughs> 네.
필요 없다. 음.
네, 일단 세 달 동안은 저의 가치를 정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들어가서 제가 업무를 파악하고, 어, 제가 얼마나 가치를 받아야 되는지 저조차도 사실은 제시하기가 어렵다 생각이 돼서요.
아. 음.
아, 세 달 동안에는 혹시 조금이라도 주시면 받고요.
어.
안 주셔도 상관없다고 말을 하고 싶고요.
그럼 세 달 후에 가치를
예, 세 달
음.
얘기하겠다.
후에는 예, 제가 당당하게, 어, 저의 가능성은
와.
어.
이만큼입니다라고 하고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네. 어, 그러다 두 달 만에 잘리시면 어떡하지?
그럼요.
<laughs> 네.
태반이 그렇지요. 음.
아, 근데 괜찮아요.
보통, 아니, 겸손한 것도 같고, 어, 괜찮은 느낌인데 저랑은 좀 생각이 달랐던 것 같아요.
약간은 겸손한 것 같아요. 예, 본인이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네. 기훈 씨는요?
아니, 왜냐면, 민경 씨는 이게 연봉으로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음, 아니, 그러니까 가치도 어쨌든 그러니까.
어, 어, 그렇나요?
기훈 씨는 어떻게?
어, 저의 가치는 팔천구백칠십팔만 칠천오백사십 원. 세금, 세금 띈 거죠.
그거밖에 안 돼요?
한 달에.
그거밖에 안 돼요?
뭐 한 달에 요 정도.
에이, 더 쓰셔야죠, 본인의 가치.
아, 그랬을걸. <laughs> 하는 아쉬움이 굉장히 큽니다. 호선 씨는요?
<laughs> 네. 전 감히 저를 돈으로 환산할 수 없죠.
네.
전 소중하니까요.
자, 정답이 뭘까요, 소장님?
<laughs> 네, 사장님. 네.
뭐 정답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네네.
네.
본인만의 창의적인 답변이 좋은데 가장 이제 포멀한 답변을 얘기한다면 본인의 장점을 좀 어필하는 쪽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음.
네.
어, 이미 외부에 알려진 연봉들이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요걸 조금 선택하셔야 하는데 최초 스타트는 연봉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낮게를 베이스를 까시는 거고요.
어, 네.
어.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지원 직무와 연관해서 본인이 준비사항, 장점을 구체적인 논리를 하나씩 추가하면서 연봉을 높여가가지고 최종은 외부에 알려진 초임 연봉에 비슷한 수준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어, 그렇다면 김민경 팀장이 말한 게 어떻게, 그렇죠?
네. 더 정확해요. 저희는 좀 약간 추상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죠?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삼 개월 동안 준비 과정을 걸치고, 뭐, 음, 뭐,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백만 불, 뭐, 백만 달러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어쨌든, 근데 연봉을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라.
음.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너무 좀 식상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신입사원 초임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외부에.
네.
대부분이 알려져 있고, 이제 터무니없이 많은 연봉을 한다는 것은 좀 비현실적이고 겸손하고 객관적인 판단 기준이 없다는 것을 또 반증할 수 있고요. 너무 적, 적게 부족, 부족하게 얘기한다는 것은 겸손한 게 아니고 자신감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다음 속에서 또 이제 어떤 게 있는지 항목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음. 네네.
사자성어 관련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사자성어.
예, 실제 이제 특허를 받은 면, 독특한 면접 전형을 지닌 외, 어, 우리은행에서는 자기소개서 질문 또한 좀 별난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자신을 가장 잘 나타내는 사자성어를 기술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음.
어, 과거에는 본인을 나타내는 한 단어였지만 올해부터 사자성어로 바뀌었고요. 이백 바이트, 즉 띄워쓰기를 포함해서 한글 백 자 정도의 핵심적인 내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음.
저는 이 영어에는 약하지만요.
네.
한자에는 또 일가견이 있다라는, 몰, 모르는 사실이었죠.
어, 잘하세요? 네.
네, 한, 한 사자성어는 굉장히 안 쓰는데 네 자로 말하기는 기가 막히죠.
평소에 사자성어 안 쓰시니까. <laughs>
어쨌든, 어, 그래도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나를 가장 잘 나타내는 사자성어와 그 이유.
음.
어, 자, 팀장님부터.
팀장님.
예, 저부터이군요.
네.
예, 저는 우선 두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아, 잠시만요. 준비하셨네요. 대본에 써 있으니까 이 팀장님이 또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어.
사자성어를.
네.
자, 그러면 호선 씨를 딱 보고 느껴지는 사자성어.
음,
네, 이렇게 돼야지 이게 이제 리얼리티한 방송이 되지 않을까.
예.
네.
<laughs> 역지사지.
역지사지.
역지사지,
네네.
어, 왜요?
어.
항상, 어, 방송하기 전에도 보시면 항상 이 오시는 게스트분들을 배려해서 미리 연습도 이렇게 해주시고 하는 모습에서, 아,
이유는? 어.
음.
상, 처음 오신 분인데 어렵지 않으실까 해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모습을 보고 상대방을 좀 많이 배려하는 것 같다라는 마음에서.
네. 어, 역지사지.
야, 순발력 좋은데요?
아, 이렇게 준비 안 하셔도 바로바로 하시는 분인데요.
자, 그럼 호선 씨가 보시는 우리 팀장님. 사자성어.
음, 동상이몽. 네.
동상이몽.
<laughs> 네.
이유?
약간 무슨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는 분인지 가끔, 네, 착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반면에, 아, 그러니까 너무 생각이, 창의력이 좀 사고가 많으시고요.
음. 네. 음. 음. 음.
다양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게 사회고 이게 현실입니다. 어, 난 좋은 얘기 해줬는데 이렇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
<laughs> 네.
자, 그러면 소장님.
네.
소장님이 보시는, 어, 최기훈 사자성어.
음, 기상천외.
기상천외, 어.
기상천외 이유는요?
항상 순발력 있게 예상치도 못한 답변이나 예상치지 못한 멘트를 하기 때문에.
음.
네.
어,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기훈 씨가 생각하는 소장님과 관련 사진.
그렇습니다. 어, 안전운전.
<laughs> 왜 그러세요?
멀리 오시니까 안전하게 다니시는 게 최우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기대한 저희가 잘못이죠.
괜찮지요?
네, 괜찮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사자성어 얘기를 나눠봤는데, 과연 이 사자성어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작성을 해야지 좀 효율적일까요?
저한테는 별, 별 기대하지 마세요. 네. 네. 음.
어, 여기서도 이제 본인의 장점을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데요.
네네.
어, 뭐, 흔히 알 수 있는 뭐, 대기만성, 청출어람, 군계일학의 이런 흔히 알 수 있는 사자성어보다는 조금 사용하지, 뭐, 사용하지 않고 알 수 없는 사자성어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이런 선택이 오히려 면접관이나 인사 담당자한테 예상치도 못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주도권을 오히려 지원자들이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음.
어, 사자성어로 자신을 표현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니까요. 한번 평상시에. 어, 나를, 나를 위한 사자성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보고요.
네.
여태까지 했는데 재밌긴 해서 합니다.
음.
하지만 이 별난 자기소개서 항목 지금 좀 약합니다.
<laughs> 그래요?
좀 센 게 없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좀 센 거
센 거. 네.
어, 이 부분도 별로 그렇게 세진 않은데 이랜드의 경우는 좀 독특한 조직 문화처럼 자기소개 항목이 굉장히 특이한 게 많습니다.
한번 가시죠.
음.
후배한테 추천해줘야 할 책 세 권, 직장의 의미 등에 이제 있는데 이외에 이제 이랜드에서는 즐겨 찾는 인터넷 사이트와 그 이유를 백 자 이내로 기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뭐, 야, 책 세 권?
어, 그러면은 저희가 또 여기서 인터넷 사이트 즐겨찾기를 해놓은 게 몇 개나 되시는지 또 궁금하고요.
음. 음. 음, 음.
좀 이런 질문을 저희가 받을 수도 있으니까 자주 가는 인터넷 사이트 한번, 예, 어느 정도나 즐겨찾기 해놓고
어, 소장님.
어, 즐겨찾기는 항상 많은데
사용하시나요?
네.
네.
실제 자주 가는 사이트는 거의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는
음.
어.
요즘에는 최근에 막 자주 가는 것은 어, 직업방송 홈페이지와 그 페이스북 쪽을 굉장히 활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그러면 김민경 팀장님한테는 또 다, 다른 질문 한번 여쭤볼까요?
네, 팀장님.
여기 나온 것 중에?
네.
후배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 세 권.
책 세 권이요. 어, 우선은 그
알겠습니다.
네.
예.
어, 알겠습니다. 뭐, 책이요?
<laughs> 질문을 놓고.
어, 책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게 또 저희가 생방송으로 가다 보니까 한참 생각하다 보면 또 방송 시간이 있으니까.
네.
푸른 씨는 어느 포털 사이트 자주 가세요?
아, 네.
네.
저요, 저 뭐 육아 관련해서요.
음, 육아 관련, 그렇죠.
네, 뭐 많이 하고 쇼핑 뭐 이런 거, 네, 제가 보면 다 분야가 그런 것 같습니다.
엄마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저희 이 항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당황스럽게 대답을 못 하시는 경우도 사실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한데 이런 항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작성을 해야 점수를 딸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뭐 후배에게 추천한 책 세 권 하면 뭐 국영수, 뭐 이렇게 과학, 사회, 체육, 뭐 할래?
음.
뭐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
네, 책도 뭐 본인만의 의미 있는 책들이 좋고요.
네네.
사이트의 경우도 조금 유명하지 않는 사이트를 고르시는 게 낫습니다. 어, 지원 직무와 너무 인위적으로 연결하는 것은 부정적인 인상을 남겨줄 수 있기 때문에 유-, 본인만의 평소에 가는 사이트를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면접에 이 질문은 또 다시 오늘 그 사이트에 무슨 내용이 있냐는 질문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네. 음. 꼬리에 꼬리를
음.
그렇기 때문에 미리 그 사이트에 대해서는 면접 전에는 파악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물고, 네. 네, 그러니까 절대 거짓말로 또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요 기업들의 별난 자기소개서 항목 아주 재밌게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 다음 항목도 알아볼까요?
어, 이제 신한은행인데, 신한은행의 경우는 지원자가 자기소개서를 신한문해라고 얘기할 만큼 굉장히 난해한 게 많고, 실제 매년, 매년 자기소개 항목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네.
어, 이번 연도 공채에서는 한 공중파 프로그램의 유행에 반영하듯이 신한은행, 신한은행은 땡땡땡이다 라고 신한은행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질문이 있는데,
음.
네.
이 질문은, 어, 한마디 설명이 아니고 천 바이트, 오백 자가 넘는 분량으로 부연 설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여기서는 이제 신한은행에 흔히 알 수 있는, 어, 다양한 뉴스나 정보보다는 오히려 본인만의 과감하고 파격적인 정의로 인사 담당자의 시선과 흥미를 모으시는 게 좋고요.
네.
이것을 신한은행에 관련된 경험이나 본인의 경험으로 부연 설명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어, 그렇군요. 이것도 좀 쉽진 않겠어요, 그렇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저희도 한번 해보죠.
음.
팀장님, <laughs> 김민재 팀장님 당황하지 마십시오.
네.
예, 면접 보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괜찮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자, 잔매거지는 네모다를 넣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뭐다.
잔매거지는 뭐뭐다.
예, 오늘 주제가 조금 아까 전에 좀 커닝을 하자면 잔매거지는 군고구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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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유는?
우리 겨울 되면 이제 이렇게 좀 출출하고 하면 밥 외에 또 생각나는 것이 이 간식, 군고구마인데요.
음,
음.
우리가 이 취업을 원하는 이 사람들이, 어, 어, 내가 뭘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어디 가면 좋을까 했을 때 잔매거지를 좀 떠올렸으면 하는
음,
음.
네.
바람에서, 예, 군고구마.
네.
아까, 아까, 그렇죠.
잔매거지는 이제 급조하신 티가 확 나면서, 네, 네.
어, 그러니까 저분이 지금 대본에 없는 또 다른 걸 물어볼 거야.
급히 생각하신.
긴장을 하고 계셨어요, 분명히.
<laughs> 다른 생각을 많이 하고 계셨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야, 여기든 저기든 다 통할 수 있는 말이 뭘까 했는데 그게 군고구마였는데, 그렇죠.
네. 음, 음. 네. 이 몸을 하고 계셨는데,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군고구마 아까 비싸서 요새 안 보인다고 했는데 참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잘. 네. 네. 윤호상 소장님, 네, 뭐예요?
네.
잔매거지는?
잔매거지는 네모다.
어, 오늘 그 어제 저녁에부터 많이 고민했는데 저는 잠매지글은 지하철이다라고
어제 저녁부터요. 예.
지하철,
예.
지하철이다. Why?
어, 이유는?
어, 구직자들에게 뭐, 교, 뭐, 일반 교통들은 뭐 교통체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네.
음.
어, 지하철의 경우는 정해진 시간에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구직자들에게 취업의 문에 가장 가깝게 갈 수 있는
네.
네.
안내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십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자매거진에 대한 또 알찬 얘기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또, 음, 잠매거진 지하철이다. 괜찮네요.
네, 괜찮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자기소개서인지 뭐 논술 문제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어려운 항목들을 제시해주고 우리 학생들이 또 힘겹게 써야 되는 참 어려움이 있는데요.
음. 네네네.
하지만 오늘 소개해주신 것처럼 좀 요령 있게 작성하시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핵심 포인트 짚어주실 차례입니다.
어, 핵심 포인트를 사자성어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네.
첫 번째, 이제 역지사지.
좋습니다.
어, 네.
어, 별난 자기소개서 질문이 이제 당황하지 말고 왜 그 질문을 했는지를 좀 미리 생각해 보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신입사원들이 과연 이거, 이 질문을 통해서 뭐가 필요한지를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고요.
네.
둘째는 유일무이라고 해가지고 일상적이나 뻔한 논리의 자기소개서가 아니고, 어, 지원자, 일반 다른 사람, 다른 지원자들이 어떤 소재를 활용할 것인지를 먼저 생각하셔가지고 거기에, 어, 유사한 소재는 제외시켜 나가면서 본인만의 독특한 것을 경, 논리를 찾아주시는 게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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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은 유비무환이라고
음, 유비무환.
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별난 자기소개서 항목은 거의 백 퍼센트가 면접에 다시 질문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항목에 대한 다양한 예상 질문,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어, 키워드 중심의, 그 키워드 중심이나 단계별로 예상 답변을 미리 한번 내실 있게 준비하시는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근데 요즘 이 자기소개서 대필이 큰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 아무래도 이 스스로 자기 얘기를 쓰는 것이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대필을 많이 부탁하는 것 같은데요.
어이구. 음. 네, 그래도 안 되죠. 자기가 들어갈 회사니까 자기소개서는 자신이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진솔하게 쓰셔야 된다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자기소개서 항목 평소에 잘 생각해 두었다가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채 완전 정보 함께 하셨습니다.